안녕하세요. 김삼연 변호사입니다. 주택임대차보호법은 우리 일상생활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법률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특히 최근에 주택임대차보호법이 개정되면서 그 개정 내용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의문을 갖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시죠. 이번 시간에는 주택임대차보호법의 핵심적인 내용들을 설명을 드리면서 과연 주택임대차보호법이 어떤 내용의 법률이고 개정된 내용은 무엇인지와 관련돼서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택임대차보호법은 한 사십여 개의 조문이 있는데요. 이 조문을 모두 읽으실 필요는 없고 열 개의 조문만 아, 이해를 하며 주택임대차보호법의 내용을 모두 안다고 할 수 있으니까 그 열 개의 조문 정도를 아, 중점적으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주택임대차보호법이 어떤 법이냐? 아, 주거용 건물의 임대차에 관해서 어, 민법에 관한 특례를 규정함으로써 국민 주거생활의 안정을 보장함을 목적으로 하는 법이다 라는 내용을 이제 전제로 해서 읽어나가면 되는데, 민법의 특례법이라고 하잖아요. 민법의 특별법이 주택임대차보호법이거든요. 그 이유가 원칙적으로 민법은 개인 대 개인 간의 에, 어떤 관계를, 법률 관계를 다루는 법이죠. 그렇기 때문에 임대인이나 임차인이나 어떤 계약 조건과 관련돼서 합의가 있었다면 그것에 대해서 어, 문제를 제기하지 않는 것이 원칙인데, 아, 임차인이 사회적 약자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임차인을 보호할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주택임대차보호법이라는 이러한 특별법을 만들어서 임차인을 보호하기 위한 아, 이런 내용들을 담고 있다라고 전제를 하고 아, 읽어나가시면 되겠고, 그렇기 때문에 주택임대차보호법은 사적 자체의 예외로서 임차인을 어떻게 보호하고 있는지를 기준으로 읽어나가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이제 좀 전제를 하고 우리가 읽어나가야 될 것이 이제 적용 범위가 중요하거든요. 열심히 주택임대차보호법을 공부를 했는데 자신에게 적용되지 않는 사안이라면 헛된 공부를 한 것이 되잖아요. 아, 그렇기 때문에 언제 주택임대차보호법이 적용돼서 임차인이 보호받을 수 있는지를 아실 필요가 있는데, 원칙적으로 주거용 건물의 경우에 주택임대차보호법이 적용된다. 아, 그리고 법인은 아니고 자연인이 원칙적으로 대한민국의 국적을 가진 자연인에게 주택임대차보호법이 적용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미등기 무허가 건물이다, 오피스텔 건물이다 이렇더라도 실제로 주거용으로 사용되고 있다면 아, 이 주택임대차보호법이 적용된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고, 제십일 조에 일시사용을 위한 임대차의 경우에는 적용되지 않는다라는 아, 그런 규정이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 아, 숙박업을 경영하는 자가 투숙객과 체결했다, 이런 숙박계약은 일시사용을 위한 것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주택임대차보호법이 적용되지 않는다. 아, 이 두 가지만 이해를 하고 아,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 주택임대차보호법이 개정되면서 임차인의 계약갱신 요구권이라는 게 이제 새로 등장을 하면서 아, 많이 논란이 생기고 있는데, 어쨌든 아, 그 계약갱신 요구권도 중요하지만 주택임대차보호법에서 가장 중요한 두 가지 조문을 아, 뽑아라 라고 한다면 아, 제삼 조 대항력과 제삼 조의 이 우선변제권 규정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이 두 규정만 아, 정확히 이해를 하고 있어도 아, 주택임대차보호법에서 보호하는 그 내용이 어떤 것이구나 라는 것을 모두 안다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이 대항력이라는 것은 아, 임차인이 아, 주택의 에, 인도를 받고, 그래서 건물을 이제 에, 열쇠 키를 받는 것을 쉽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주택을 인도받고 주민등록을 마쳤을 때, 에, 전입신고를 일반적으로 했을 때 이제 주민등록을 마치게 되는데, 그 다음 날로부터 제삼자에 대하여 효력이 생긴다 라는 이 대항력을 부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임차주택의 양수인은 임대인의 지위를 승계한 것으로 본다라는 이 일 항과 제사 항을 중점적으로 보시면 되고, 나머지 규정들은 이제, 이제 가볍게 읽고 넘어가시면 되는데, 이 제삼 항의 대항력이라는 것이 왜 중요한지를 이해할 필요가 있겠죠. 원칙적으로, 아, 물권과 채권이 나누어지거든요. 임대차 계약에 따른 임차인의 권리는 채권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 임차 건물을, 에, 사용할 수 있는 이 권리, 이것이 채권인데, 이러한 채권은 특정인에게만, 아, 어떤 요구할 수 있는 권리여서, 아, 원칙적으로는 임대인에게만 요구할 수 있고, 제삼자가 그 임차 건물에 대해서 사용을 방해한다라고 하더라도 그 방해를, 어, 막을 수 있는 그런 권리가 없죠. 그에 반해서, 어, 물권이라는 것은 물건에 대한 권리로서 우리가 소유권 생각하면 되잖아요. 이 시계의 소유권이다 그러면 이 시계를 내 마음대로 사용 수익 처분할 수 있는, 아, 그런 권리가 생기게 되겠죠. 이런 게 물권인데, 부동산의 경우에는 지상권이다, 전세권이다 이런, 아, 계약을 체결한 뒤에 등기를 하게 되죠. 이렇게 등기를 해서, 어, 외부에 아, 이 물건에 대해서는 내가 권리를 가지고 있어 라고 밝히게 된다면 제삼자가 뭐 방해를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 A 건물에 대해서 갑돌이가 소유권을 가지고 있다. 아, 근데 을돌이와 병돌이가 A 건물에 무단으로 침입해서, 어, 건물 사용을 방해했다. 어, 그렇다고 한다면 갑돌이는 A 건물에 대한 소유권, 이 물건을 가지고, 어, 제삼자에 대해서, 어, 권리를 행사할 수 있거든요. 이런 것들이, 예, 바로 물권인데, 채권의 경우에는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임대인에게만, 아, 권리를 주장할 수 있는 것이 원칙이죠. 하지만, 아, 주택임대차보호법은, 아, 이 주거생활, 임차인의 주거생활의 안정을 보장하기 위한 목적으로, 아, 임차인을 보호하기 위한 법률이라는 설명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아, 비록 임차인이 임대차 계약에 따른 채권자이지만, 채권을 가지고 있을 뿐이지만 배타적으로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 물권과 유사하게 제삼자에 대한 대항력을, 아, 부여하고 있는 것이 굉장히, 아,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원칙적으로는 임차인이 제삼자에 대해서, 어, 대항력을 가지기 위해서는 전세권이나, 아, 임차권을 설정하는 등기 같은 것들을 해야지만, 아, 원칙적으로 가능하지만, 아, 이런 등기를 하지 않더라도 건물을 인도받고 전입신고를 통해서 주민등록이 되면 제삼자에게 대항력을 갖게 된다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보면 만약 A 건물에 대해서 을돌이가 임대차 계약을 체결했다. 아, 그래서 건물을 인도받고 전입신고를 했다. 근데 다음날, 아, 병돌이가 A 건물의 전세권을 설정했다. 그렇다면 병돌이로서는 내가 물권자잖아. 전세권을 가지고 있잖아. A 건물 내가 사용할 거야 라고, 아, 주장을 할 수도 있는데, 하지만 주택임대차보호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대항력을 취득을 했다면 을돌이가, 아, 이를 거부하면서 병돌이의, 아, 그런 요구를 거부하면서 A 건물을 임차권에 따라 사용할 수 있게 되는, 아, 굉장히 큰 효력이라고 할 수 있겠죠. 채권임에도 불구하고 물권에 우선할 수가 있잖아요. 이런 대항력을 부여하는 것이 주택임대차보호법에서 가장 큰, 아, 중요한 내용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다른 예로서는 만약 정돌이가 A 건물의 근저당권을 설정했다 라고 하더라도, 아, 그 이후에 A 건물의 경매가 되었을 때, 어, 만약 을돌이가 선순위라면 정돌이 물권자의 우선해서 임대차 보증금을 변제받게 되는, 이제 삼 조 이에서 우리가, 아, 자세하게 공부를 하겠지만, 어쨌든 이러한 효력이 부여되는 것이, 에, 대항력, 어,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다. 다만, 어, 체크를 해야 되는 것은 대항력은 전입신고 다음 날 아, 영 시부터 효력이 발생하기 때문에 서둘러서 대항력을 취득할 수 있는 건물 인도받고 전입신고를 하는, 아, 그런 절차가 필요하겠죠. 이런 대항력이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다. 아, 그리고 방금 전에 읽었던 것처럼, 아, 임차주택의 양수인이 임대인의 지위를 승계한다. 이것은 대항력의 또 다른 모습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아, 만약 A 건물을, 아, 을돌이가 임대차 계약을 체결했는데 그 소유권자가 정돌이에게 이 A 건물을 매도했다라고 하더라도, 아, 정돌이가, 아, 임대인인 갑돌이의 지위를 승계한 것으로 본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을돌이의 대항력 있는 임차인으로서의 지위에 변동이 없다. 아, 그래서 임차 보증금을, 아, 이제 정돌이에게 변제받을 수 있겠죠. 배타적으로 사용하면서 이런 효력을 부여하는 것이 주택임대차보호법의 가장 중요한 내용이다 아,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또 하나의 중요한 내용, 제삼 조의 이 보증금의 회수가 굉장히, 에, 중요한 내용이거든요. 이, 에, 보증금의 회수, 우선 변제권을, 에, 갖기 위해서는 이 항에서 대항요건, 방금 전에 우리가 읽었죠. 건물을 인도받고 주민등록을 했을 때 이 대항요건과 임대차 계약 증서의 확정일자를 갖춘 임차인은 어, 민사집행법에 따른 경매 등이 있었을 때 환가 대금에서 후순위 권리자나 그 밖의 채권자보다 우선하여 보증금을 변제받을 권리가 있다라고 우선 변제권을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굉장히, 에, 중요한 내용이라고 할 수 있겠죠. 원칙적으로 채권은, 아, 채권자 평등의 원칙이라는 것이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 여러 채권자들이, 에, 채권을 가지고 있었다. 근데 갑돌이 재산으로 모두 변제가 될 수 없다. 에, 그랬을 때, 에, 모두 나에게만 변제해라고 요구를 할 수 없고, 이제 을돌이와 병돌이라는 각 채권자가 채권액에 비례해서 안분해서 평등하게 변제를 이제 받게 되거든요. 이게 채권자 평등의 원칙인데, 이런 채권만 갖는 것이 억울하면 이제 물권을 설정을 하게 되죠. 우리가 근저당권 설정을 하잖아요. 이 근저당권을 설정하면 다른 채권자들의 우선을 해서 그 부동산의 경매 신청을 해서 매각 대금에서 우선하여 변제받게 되기 때문에 아, 이런 근저당권과 같은 물권을 설정을 하는 것이겠죠. 그런데 에, 우리가 일 조에서 공부를 했듯이 주택임대차보호법은 임차인의 어떤 주거생활을 보장하기 위한 특별법이잖아요. 임차인을 에, 보호하기 위한. 그렇기 때문에 제삼 조의 이에서 어, 임대차 보증금 반환 청구권이라는 채권의 담보물권과 유사한 효력을 부여를 해서 임차인이 임차 건물에 대해 우선적인 권리를 행사해서 임대차 보증금을 반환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는 굉장한 중요한 내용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아, 전입신고를 하면서 이제 확정일자를 동시에 받게 되거든요. 이렇게 하셔야 되겠죠. 그래야지만 이제 그 다음 날부터 어, 이런 어, 대항력이나 우선 변제권의 효력을 갖게 되기 때문에 서둘러서 어, 확정일자를 받아야 되는데, 관할 주민센터에서 전입신고를 하면서 같이 신청을 할 수도 있고 인터넷 등기소를 통해서도 할 수 있으니까 어, 이런 부분은 참고하시면 되겠고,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기 전에 부동산 등기부를 통해서 만약 선순위 담보물권자가 있으면 이런 우선 변제권이 인정되지 않으니까 선순위 담보물권자가 있는지를 꼭 확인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나머지 부분들은 아 이제 굉장히 실무적인 내용이거든요. 그러니까 집행과 관련된 내용이기 때문에 가볍게 읽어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제삼 조의 삼은 임차권 등기명령이라는 제도를 두고 있는데, 에, 조문이 굉장히 어렵게 되어 있지만 제오 항만 읽어보시면 되겠네요. 임차인은 임차권 등기명령의 집행에 따른 임차권 등기 를 하게 되면 등기를 하는 것이겠죠. 임차권 아, 등기 명령이라는 것이 이 대항력과 우선 변제권 가장 중요한 내용이라고 했죠. 아, 이 두 가지의 권리를 각 취득하게 된다라고 하시면 되겠고, 만약 이미 대항력이나 우선 변제권을 취득하고 있다, 아, 그렇다고 한다면 임차권 등기 이후에는 이러한 대항력권을 상실하더라도 이미 취득한 대항력이나 우선 변제권을 상실하지 아니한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선 변제권을 행사하기 위해서는 원칙적으로 경매 당시에도 그 건물을 계속 점유를 해야 하거든요. 그러던데 현실에서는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가야 될 상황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랬을 때 우선 변제권을 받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고, 이런 부분들이 문제될 수 있기 때문에 임차권 등기 명령을 통해서 등기를, 임차권 등기를 하면 더 이상 그 건물을 점유하지 않아도 우선 변제권을 계속 행사할 수 있으니까, 이 대항력과 우선 변제권이 상실하지 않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 그런 의미가 있는 제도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임차권 등기명령 신청서에는 이런 임차권 등기를 원한다라는 신청 취지, 그리고 자신이 임차인으로서의 지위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밝힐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임대차 계약서와 주민등록 등본 등을 첨부를 해서 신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민법에도 주택임대차 등기라는 것이 있거든요. 근데 이러한 내용도 임차권 등기 명령과 유사한 효력을 부여한다라는 것이 제삼 조의 사가 되겠고, 제삼 조의 오는 경매가 행해졌을 때 우선 변제권을 행사하더라도 보증금이 모두 변제되지 아니하였다면 대항력 있는 임차권은 그 소멸되지 않는다라는 규정이거든요.
아, 굉장히 아, 중요한 규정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임차인으로서는 대항력을 통해서 경매가 되더라도 그 건물에서 계속 거주를 하겠다라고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우선 변제권을 행사해서 임차 보증금을 반환받고 그 건물에서 나가겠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도 있을 텐데요. 우선 변제권을 행사했는데 만약 그 보증금의 일부를 지급하지 못했다, 이런 경우에 우선 변제권을 행사했기 때문에 더 이상 임대차 관계가 유지되지 못한다라고 한다면은 임차인의 보호의 취지에 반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삼 조의 오는 보증금이 모두 변제되지 않았다면 우선 변제권을 행사했다고 하더라도 그 대항력 있는 임차권이 소멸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삼 조의 육은 굉장히 실무적인 내용으로서 확정일자를 부여하는 그 기간의 근거 규정이다라고 생각하고 넘어가시면 되겠고요. 다만 제삼 항에서 주택임대차의 이해관계가 있는 자는 확정일자와 차임, 보증금 등에 관한 정보의 제공을 요청할 수 있다. 그리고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려는 자가 임대인의 동의를 받아서 위 정보의 제공을 요청할 수 있다라고 규정하고 있는데, 이 규정은 이제 중요한 내용일 수 있겠죠. 잠시 후에 우리가 공부하게 될 계약 갱신을 요구하는 그 요구권을 행사했음에도 이를 거부하였는데 만약 그 임대인이 그 약속과 달리 다른 임차인을 들였다, 이런 경우에 이제 손해배상을 청구를 할 수 있는데, 이때 다른 임차인을 들였는지 어떤 약속을 어겼는지를 확인할 그런 방법이 필요하잖아요. 그랬을 때 그 전 임차인이 임대차 목적물이나 확정일자 부여일이나 차임이나 보증금, 임대차 기간에 대한 정보를 요청할 수 있도록 그 근거 규정을 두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잠시 후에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죠. 임대차 계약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가 임대차 기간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임대차 보증금이 얼마인지, 월세가 얼마인지 이런 내용도 중요하지만 기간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제사 조가 규정하고 있는데, 원칙적으로는 민법이 적용된다면 양 당사자가 계약 기간을 얼마든지 자유롭게 할 수 있겠지만 임차인을 보호하기 위한 그 규정이라는 것을 염두에 두고 한번 읽어보면, 기간을 정하지 아니하거나 이 년 미만으로 정했거나 이러한 임대차는 그 기간을 이 년으로 본다 라고 해서 무조건 이 년이 임차인에게 보장되도록 제사 조가 규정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단서에 다만 임차인은 이 년 미만으로 정한 기간이 유효함을 주장할 수 있다. 이 말은 무조건 이 년으로 되는데 만약 일 년 계약을 체결했다면 임대인은 일 년 계약이다라고 하더라도 이 년을 보장을 해야 되지만 임차인은 아, 일 년 계약 기간 끝났으니까 아, 이제 임대차 계약이 종료되었네요 라고 주장하면서 그 건물에서 나올 수 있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임차인을 보호하기 위해서 임대차 기간에 이 년 동안의 기간을 부여하는 내용이 바로 제사 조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고, 임대차 기간이 끝난 경우에도 임차인이 보증금을 반환받을 때까지는 임대차 관계가 존속되는 것으로 보아야 되겠죠. 임차인의 임차 보증금을 보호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제이 항을 두고 있습니다. 이러한 임대차 기간과 관련돼서는 어, 뭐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우리 현실에서 많이 반영이 된 내용이긴 한데, 어쨌든 계약 기간을 정하지 않았거나 일 년 미만으로 정했다고 하더라도 임대인은 아, 이 년의 기간을 부여를 하고, 임차인은 다만 그, 아, 단기간의 계약 기간을 주장할 수 있다라는 내용을 염두에 두시면 되겠고, 이 내용을 바탕으로 이제 갱신이 되는 내용을 이제 살펴볼 텐데, 최근 그 개정된 내용으로 임차인이 계약 갱신을 요구할 수 있는 이 년을 더, 어, 살 수 있는 그 권리를 부여를 했잖아요. 아, 그래서 굉장히, 에, 좀 많은 사람들이 내용을 알고 싶어하는, 에, 그런 개정 부분인데, 우선, 아, 계약갱신 요구 말고 묵시적 갱신이라는 것이 있거든요. 당사자가, 아, 계약을 연장하겠다, 계약을 종료하겠다 어떤, 아, 이런 의사의 합치가 있으면 크게 문제될 것이 없겠죠. 그런데 임대차 계약 기간이 끝났는데, 그리고 끝나기가 얼마 남지 않았음에도 아무런 이야기가 없다. 어, 이랬을 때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가 문제될 수 있잖아요. 그랬을 때 아, 이렇게 육 개월 전부터 이 개월 전까지 기간에, 아, 갱신을 하지 않겠다. 아, 이런 의사 표시가 없다면 전 임대차와 동일한 조건으로 다시 임대차한 것으로, 어, 본다. 그리고 존속기간은 이 년으로 본다. 아, 라고 해서, 어, 묵시적 갱신과 관련된, 에, 규정을 제육 조가 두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임대인으로서는 임대차 계약 기간이 끝나기 이 개월 전에 임대차 계약을 갱신한다라는, 아, 그런 의사를 표해야 하고, 임차인으로서도 임대차 계약 기간이 끝나기 이 개월 전까지 갱신 거절의 의사를 통지를 해야 되겠죠. 이렇게 묵시적 갱신이 됐을 때 그럼 계속 이 년을 살아야 되느냐라는 것이 의문이 들 수 있잖아요. 근데 제육 조의 이가 묵시적 갱신이 됐을 때에는 임차인은 언제든지 임대인에게 계약 해지를 통지할 수 있다 라고 하고, 그 통지를 받은 날로부터 삼 개월이 지나면 효력이 발생한다 라고 규정을 해서, 아, 이 내용을 보면 임대인으로서는 묵시적 갱신이 되면 또다시 이 년을 보장을 해야 된다 라는 내용을 알 수 있고, 다만 임차인은 언제든지 묵시적 갱신 이후에 임대차 계약을 해지를 통지할 수는 있는데, 다만 아, 바로 임대차 계약이 종료된다라고 하면 임대인에게도 너무나 피해가 발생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삼 개월이 지나면 임대차 계약의 해지의 효력이 발생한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개정된 내용으로 굉장히 문제가 많이 되고 있는 제육 조의 삼 계약 갱신 요구와 관련된 규정인데요. 굉장히 조문 내용이 많은데 핵심적인 내용만 한번 읽어보면, 제일 항에서 임대인은 임차인이 제육 조 제일 항 전단의 기간 이내에, 아까 보았죠. 육 개월에서 이 개월 그 사이에 계약갱신을 요구할 경우에 임차인이 계약갱신을 요구하면 정당한 사유 없이 거절하지 못한다 라고 해서 임차인에게 실질적으로 사 년의 임대차 계약 기간을 보장하는 그런 새로운 권리를 부여를 했습니다. 다만 아, 이런 예외적인 사항의 경우에는 거절을 할 수 있거든요. 아, 여러 가지 뭐 사유가 있는데 한번 읽어보시면 되는데, 가장 중요한 내용이 아, 임대인이 임대인의 직계 존속이나 직계 비속, 부모님과 아, 자녀를 생각하면 되겠죠. 이러한 어, 임대인이 목적주택에 실제 거주하려는 경우에는 계약갱신 요구를 거절을 할 수 있도록 아, 규정을 하고 있는데, 아, 사실상 굉장히 논란이 많고 실제로 뭐 임대인이 거주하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 그 이후에 어떻게 에, 그 내용을 파악해서 어, 손해를 물을 수 있느냐, 뭐 이런 여러 가지 에, 그런 논란이 있는데 앞으로 이제 법원의 판단들이 이제 쌓여서 어, 이런 어떤 범위가 정해질 필요가 있겠죠. 이걸 어떻게 해석해서 어떻게 아, 사안마다 어떻게 적용할지를 뭐 이제 그런 내용들이 쌓여야지만 어느 정도 우리가 내용을 구체적으로 파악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아, 이런 사유에 있어서는 계약갱신을 요구할 수 있는데, 계약갱신은 일 회에 한해서 행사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 년, 이 년에서 사 년이죠. 갱신되었을 때 임대차의 존속기간은 이 년이고, 어, 동일한 전 임대차와 동일한 조건으로 다시 계약된 것으로 보고, 다만 차임과 보증금은 제한된 범위 내에서 이제 증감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갱신되는 임대차의 해지는 우리가 방금 전에 보았죠. 임대인은 해지를 할 수 없지만 임차인은 계약을 해지할 수, 언제든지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라는 내용을 우리가 보았고, 이제 제오 항에서 임대인이 제일 항 제팔 호 사유, 이것이 직접 거주할 목적으로 갱신 요구권을 거절하는 경우거든요. 이랬을 때 정당한 사유 없이 그럼 임대인이 직접 거주하지 않고 제삼자에게 목적주택을 임대를 했다. 그래서 임차인이 손해를 입었다라고 한다면 손해를 배상하여야 한다라는 근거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자세한 이 손해배상과 관련된 범위도 규정되어 있는데요. 이 내용은 이제 천천히 만약 문제가 됐을 때 그 내용을 한번 살펴보시면 되겠고, 우리가 방금 전에 읽으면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임대인이 직접 거주하는지 그럼 어떻게 알 수 있느냐, 그 내용과 관련돼서 우리가 제삼 조의 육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임대인과 임차인의 인적사항, 그리고 차임 보증금, 임대차 기간 등의 정보를 요청을 해서 임대인이 정말 거짓말을 했는지 사실인지를 확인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만약 이 임대인의 말이 거짓이라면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는데, 그 손해배상의 범위와 관련돼서는 어느 정도 특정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예에서는 보증금 삼억에 월세 백만 원을 받는 임대차 계약을 전제로 해서 한번 계산을 해봤는데 한 금액이 천이백만 원 정도 금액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 구체적인 사실관계에 따라서 금액은 달라질 수 있지만 이 정도의 금액이 손해배상으로 청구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칠 조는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약정한 차임이나 보증금의 이십분의 일 범위 오 퍼센트죠. 예, 초과하지 못한다라는 차임 등의 증감 청구권 규정을 두고 있고, 제칠 조의 이는 이제 전세를 월세로 전환시킬 수가 있잖아요. 그랬을 때 예를 들어서 임대차 보증금이 오억이었는데 임대차 보증금을 사억 원으로 낮추고 일억 원에 해당하는 금액을 월세로 받겠다 라면 월세를 더 많이 받으려고 할 수 있잖아요, 임대인이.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범위를 초과할 수 없는 범위를 규정을 해서 그 전환율을 두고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이 일억 원에 해당하는 연차임과 관련돼서 계산을 해보니 한 이십만 원 남짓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금액 이상으로 받으면 원칙적으로 안 되는 것이겠죠. 그렇게 이해를 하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제팔 조는 최우선 변제권이라고 하거든요.
아, 우리가 제삼 조의 이에서 우선 변제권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에, 설명을 드렸는데, 이 팔 조의 이가 규정하고 있는 것은 최우선 변제권이라고 해서 선순위 권리자가 있더라도 보증금, 근데 그 보증금 모두를 받을 수 있는 것은 아니고 보증금 좀 일부를 우선해서 받을 수 있는, 에, 권리거든요. 그래서 이제 최우선 변제권이다라고 이렇게 부르는데, 우리가 제삼 조의 이에서 보았던 우선 변제권은, 어, 임차인이 후순위 권리자나 다른 채권자보다 우선해서 변제받는 권리니까 후순위 권리자보다 앞서는 것이 제삼 조의 이 우선 변제권이라면 제팔 조는 최우선 선순위 권리자가 있더라도 받을 수 있는, 아, 그런 굉장히 임차인한테는 도움이 되는, 아, 그런 권리겠죠. 다만 이 최우선 변제권을 너무 폭넓게 인정을 하면 그 해당 건물의 담보물권을 설정한 담보물권자의 이익을 해야 할 수가 있겠죠. 나는 이 물건에 대해서 이 정도, 어, 내가 금액을 변제받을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하고 물건을 설정했는데 최우선 변제권으로 다 가져가 버리면 물권자를 해하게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좀 엄격한 요건 하에서, 어, 최우선 변제권은 인정된다. 예를 들어서, 어, 이천이십 년을 기준으로 해서 서울의 경우에 일억 천만 원의 보증금 이하의 임차인의 경우에 삼천칠백만 원 정도 최우선 변제받을 수 있다. 아, 이렇게, 어, 그리고 엄격한 요건이 또 필요하다라고, 어, 생각을 하고, 어, 읽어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중요한 내용은 다 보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제팔 조에 있는 이제 주택임대차위원회를 둬서, 어, 우선 변제를 받을 보증금의 범위 등을, 에, 정하는, 아, 그런 기간을 두고 있다라고 팔 조의 이가 규정하고 있고, 제구 조는 원칙적으로 상속 순위가 민법에 규정되어 있는데 주택 임차권의 경우에는, 아, 사실상 혼인관계에 있는 자에게, 아, 이 임차 권리를, 에, 우선적으로 부여하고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십 조의 이가, 아, 우리가 방금 전에 읽었던, 아, 그 제한 범위가 있었잖아요. 월세를 증감을 하거나 임차 보증금을 월세로 전환을 할 때 그 초과되지 않아야 되는 범위가 정해져 있는데 그 범위를, 에, 넘어서면 초과 지급된 차임 또는 보증금 상당 금액의 반환을, 에, 청구할 수 있는 그 근거 규정을 제십 조의 이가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십삼 조에서 어, 만약 임차인이 임대인에게 보증금 반환 청구 소송을 제기했을 때, 에, 원래 소액 사건 심판법이라는 것은 재판 절차를 신속하게 처리를 하기 위한 규정이거든요. 삼천만 원 이하의, 에, 청구를 했을 때 빨리 끝내려는 그런, 에, 규정들인데, 어, 임대차 보증금은 삼천만 원 이상이 상당히 많겠죠. 몇억 원이 되더라도, 어, 임차인을 보호하기 위해서 소액 사건 있는 심판법을 적용을 해서 서둘러, 어, 판단을 내려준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십사 조부터 마지막 규정까지는 주택임대차 분쟁조정위원회라는 곳을, 아, 이제 두어서 법원의 판단을 받아야지만 궁극적으로 임대인과 임차인의 분쟁이 해결될 수 있지만, 아, 좀 오랜 시간이 걸리고 소송 비용도 굉장히 부담이 되잖아요. 아, 그렇기 때문에 어떤 행정적인 구제 절차로서 분쟁조정위원회를 두어서 이 조정을 신청을 해서 아, 원만하게 임대인과 임차인이 분쟁을 종결할 수 있는 기회를 부여하기 위해서 이러한 위원회를 두고 있다. 그래서 위원회와 관련된 각종 근거 규정들, 아, 그 위원회는 어떻게 구성되는지, 위원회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이런 내용들을 아, 두고 있다. 아, 그런데 우리가 아, 주택임대차 분쟁조정위원회와 관련된 이런 조직법적인 내용들을 알 필요는 없겠죠. 그래서 십사 조 이하는 아, 그렇게 읽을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이제 마지막으로 제십 조를 보면 아, 강행규정이라고 해서 주택임대차보호법에 위반된 약정으로서 임차인에게 불리한 것은 그 효력이 없다라고 해서 최종적으로 주택임대차보호법이 실효성을 갖도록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임대인이 임료를 조금 줄여주는 대신에 임차인이 계약갱신 요구를 하지 못하도록 하는 내용의 합의, 또는 임대 기간을 조금 늘려주면서 차임 인상률이 제칠 조를 초과하는 금액으로 합의가 있었다라고 했을 때 문제가 됐을 때 임대인으로서는 아, 임차인과 합의가 있었잖아요 라고, 어, 그런 주장을 할 수가 있잖아요. 아, 그렇지만 제십 조에서 이 법에 위반된 약정은 임차인에게 불리하다면 임차인이 동의를 하더라도 그 효력이 없다라고 규정을 해서, 어, 주택임대차보호법이 실효성 있게 임차인을 보호하도록, 아, 이렇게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임대차보호법과 관련된, 에, 우리가 내용을 다 한번, 아, 자세하게 읽어보았는데요. 다른 내용들은 이미, 에, 조문에 어느 정도, 어, 자세하게 규정되어 있고 확립된 판례들도 있기 때문에 큰 어려움이 없는데, 이제 개정된 내용이 어떻게 적용될 것인지, 특히 계약 갱신 요구권과 관련돼서 어떤 방향으로 진행될지는 여러 가지 이제 사례가 발생을 하고 그 사례에 대해서 법원의 판단 기준들이 쌓여가면서, 에, 정립이 돼야지만, 아, 판단할 수 있는 부분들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 정도만, 아, 주택임대차보호법을 이해를 하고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시면 큰 문제 없이, 에, 모르기 때문에 피해를 보는 일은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된다면 좋아요, 다음 영상이 기대가 된다면 구독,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행복 가득하게 채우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